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전자 봅니다. 삼성전자가 목요일 날 있죠. 목요일 날. 오늘 토요일인데 목요일 날 미증시에서 급락이 나오, 나오고 나서 반도체 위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면서 금요일 날 하락폭이 삼 퍼센트대가 발생을 했어요. 실적 발표하고 나서 어 이제 좋아지나 했는데 이렇게 훅 빼버린 거죠. 근데 이쪽 구간에서는 이격 조정이 필요한 구간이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이 구간에 맞춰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반도체 종목군들을 봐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반도체 종목군들의 구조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당연히 봐야겠죠. 그리고 한미반도체 당연히 봐야 됩니다. 그리고 뭐 딱히 뭐 다른 반도체 종목군들은 볼 게 지금으로서는 크지 않습니다. 요 딱 세 가지만 딱 보면 되고 앞으로 이 세 가지가 움직임에 따라서 어떤 반도체 종목군들이 튀어나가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하는 게 중요하다. 근데 베이스가 된다는 거죠. 삼성전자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자, 그럼 그 베이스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삼성전자가 움직이게 만드는 동인, 원동력이 뭘까요? 그게 미국의 엔비디아 관련돼 있는 반도체 기업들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럼 요것들이 엔비디아가 그렇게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던 이유는 뭘까요? 에이아이 시대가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에이아이 시대가 이제 시작이잖아요. 앞으로 진행되면서 뭐 로봇이나 확장되는 그런 부분이 있을 텐데 이제 에이아이에 대한 거의 뭐 밭을 일궈 놓은, 그쵸? 수확까지는 아직 멀었다. 근데 여기에 지금 다 뭐가 들어갑니까? 에이치비엠 들어가죠. 메모리 반도체 들어갑니다. 거기에 대장은 어디예요? 지금 표면상 보면 하이닉스인 것 같죠? 근데 삼성전자가 대장입니다. 자, 삼성전자 실적 보면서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 드릴게요. 삼성전자 실적이 예상치보다 이조 원 이상 나온 십조 원대의 이익을 달성을 했어요. 근데 십조 원대의 이익을 달성을 했는데 이게 경기가 좋아진 부분이 있습니다. 반도체 경기가 살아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을 삼성전자에 대한 영향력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자, 맨 앞단에 엔비디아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에이아이를 이끌, 이끌고 가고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삼성전자가 반도체에 대한 감산을 진행을 하면서 단가 자체가 높아진 겁니다. 하이닉스도 지금 칠월 말 되면 실적이 나올 텐데 하이닉스 실적도 좋을 겁니다. 근데 그걸 삼성전자에서 만들어낸 거다. 그러면 반도체 경기에 대한 부분 맨 앞단에 뭐가 있어요? 엔비디아가 있는 거 맞거든요. 근데 그 뒤에 누가 있어요? 삼성전자가 있는 것도 맞다. 그럼 삼성전자 뒤에 누가 있어요? 하이닉스가 있는데 하이닉스가 지금 당장에는 에이치비엠 관련된 내용으로 먼저 치고 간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에스에스디나 이런 부분들도 기업용 에스에스디예요. 이런 쪽도 하이닉스가 앞서 있어요. 근데 지금 삼성전자에는 기대하고 있는 바가 있죠. 에이치비엠을 아직 엔비디아 쪽으로 넣지 못하고 있으니까 이걸 납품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아직까지 존재를 한다는 겁니다. 주식시장은 이렇게 기대감에 의해서 발생한다는 점이 중요하고, 그리고 지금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고가 돌파가 나오고 매물 소화하는 과정에서 이십이 평을 수렴한 정도이고, 그리고 지금 토요일이니까 금요일날 된 미증시죠. 어, 토요일 새벽에 마감된 미증시를 보면 반도체가 또 반등이 나왔다.
반도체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물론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는데 이제 시작이라는 말보다 뭔가 이제 개화 시기에 들어가는 그런 구간, 그쵸? 마지막 파동을 남겨두고 있다. 이 부분에서 삼성전자의 가격대가 현저하게 낮은 위치를 점하고 있고 기대감이 아직은 있지만 기대감이 반영된 수치가 너무 적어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한국 시장의 안전판 역할을 하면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다 위쪽으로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내가 수익을 어느 정도까지 낼 수 있느냐. 자, 일월 일일부터 칠월 십이일까지 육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내 계좌 수익입니다. 이건 종목 수익이 아니에요. 이런 부분을 만들어냈고, 이런 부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제가 어떤 타점을 공략했는지를 보시는 겁니다. 제가 딱 세 종목만 딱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제룡산업, 에이아이 시대가 왔고 전기 부족 사태도 왔습니다. 왜? 에이아이 시대에서 지피유가 전기를 너무 많이 잡아먹으니까 지금 미국 전력 사용량의 이 퍼센트를 지금 에이아이 서버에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더 늘어날 거예요. 그럼 전력 설비 관련주들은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고 그 중에 하나가 제룡산업입니다. 어떻게 됐죠? 삼십사 퍼센트 수익 구간. 자, 그리고 삼성전자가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반도체 관련주들이 지속적으로, 그쵸, 강한 움직임을 보였는데 삼성전자를 보고 관련돼 있는 종목들을 매매한 결과 어때요? 디아이 매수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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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쭉 내려보면 이십육, 이십이, 십팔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가격적인 부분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이해했을 때 딱 하나만 더 보여드리죠. 제가 세 개를 보여드린다고 했으니까 태성과 같은 종목인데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 매매를 했을 때 모두 다 삼성전자가 강했기 때문에 이런 종, 종목들을 내가 매매할 수 있는 겁니다. 어때요? 매수매도 매수매도 한 결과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고 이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를 들어서 어, 이 기사 내용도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엑스에이아이에서 쓸 엔비디아 비 이백 칩 구매에 십이조 쓴다. 자, 보세요. 비 이백 칩, 비 이백 칩은 엔비디아의 신제품 에이치비엠 두 배로 들어갑니다. 거의 정확히 이 점 삼 배에서 이 점 사 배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럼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는 이제 시작일 수도 있어요. 요건 맞습니다. 하이닉스도 그 기대감에 의해서 올라간 거고요. 삼성전자는 그 기대감은 가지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뭐가 있어요? 납품하지 못하고 있다. 기대감이 아직 있-, 있는 거죠. 그럼 하이닉스가 지금 삼성전자보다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건 시가총액이 높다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런 부분을 받고 있는 건 어떤 내용들이 있다는 거예요. 독점 프리미엄을 받고 있다는 거죠. 그쵸? 그럼 삼성전자는 독점 프리미엄 뺀 에이치비엠 납품에 대한 기대감, 거기까지 충분합니다. 근데 그 구간에서 우리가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그 부분까지 이해가 됐을 때 아까 전에 보셨던 대로 이런 정도의 계좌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자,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여기 삼성전자의 주가 기준에서 본다면 삼성전자 이제 뭐가 나왔어요? 고가 돌파 나왔다. 그쵸? 근데 전영현 효과 요거 플러스 에이치비엠에 대한 기대감 플러스 미국 시장에서도 엔비디아가 충분히 조정을 받았다는 내용들 플러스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 앞으로 유동성 장세가 다시 올 수 있는 환경이 갖춰졌습니다. 지금까지는 실적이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갔다면 앞으로는 여기다 플러스 유동성에 대한 부분, 여기서 주도주가 새롭게 발생하는 게 아니라 기존의 주도주가 앞으로 주도주가 됩니다. 기존의 주도주는 뭐예요? 반도체. 그럼 반도체 종목군 중에서 싼 거 뭐예요? 삼성전자. 그래서 삼성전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이 구간에서 우리가 가격대를 보고 어떤 종목을 공략하는지가 진짜 중요하고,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론상에 이해를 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삼성전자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해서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삼성전자 관련주들 디아이나 뭐 와이씨 같은 종, 어, 그런 종목군들인데 그런 종목군들을 어떤 식으로 공략해야 되는지 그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매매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실제 제가 제 계좌 상황까지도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가격을 봤을 때 오십 퍼센트씩 이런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은 철저하게 내가 가격을 판단하고 이해했을 때 발생한다. 이 부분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제가 가장 쉽게 표현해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있죠. 항상 매매하는 과정에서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하자는 겁니다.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뉴스가 나오는 것보다, 어떤 호재가 나오는 것보다 더 빠르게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최저점에 대한 생각보다 보유기간을 줄이려는 노력이 주식 투자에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도 가격을 보자. 그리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가격 외적인 부분은 없다고 이야기를 누차 드리고 있죠. 자, 이 계좌는 실제 제 계좌입니다. 오일공팔 이이이구. 제 계좌에서 실제로 이런 종목이 내가 얘기했는데 올랐어요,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제 계좌에서 매매한 내용을 모두 다 인증을 함으로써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 그 부분을 확인시켜 드리기 위함이고, 중요한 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그 중에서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았을 때 어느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에이치엘비입니다. 자, 실제 여기, 어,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누르면 실제 제가 매매한 구간들이 나오고요. 문제는 여기 십이월 달에 나왔었던 신고가 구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월 달 일월 달에 역시나 고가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이월 달부터 오만 칠천오백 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부분이 발생을 했죠. 자, 그리고 삼월 달, 자, 역시나 반도체 종목군입니다. 일월과 이월 달에 반도체 시세가 준비하는 과정이 있었고, 그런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보인 자람 테크놀로지, 어떤 상승이 나왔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자, 내용 보시면 삼월 달에도 매매를 한 디아이고요. 사월 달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삼월 달보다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오월 달, 자, 이 종목도요. 삼월 달부터 공략이 진행됐지만 오월 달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한 결과 어느 시점부터 공략했고 언제부터 시세가 발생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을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고, 고가 돌파가 왜 나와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즉 싸게 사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뉴스보다 빠르게 사는 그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을 한 겁니다. 자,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한 내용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모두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이 되었다는 점. 나도 신고가 구간 그리고 고가 돌파하는 그 구간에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이 신호를 받아볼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제 채널에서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나오고요. 이 링크를 어떤 영상이라도 제가 다 달아놨으니까 이 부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유튜브 구독자만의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프로의 타점 신호 받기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여기 밑에 내려보시면 성함, 연락처, 그리고 인증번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건 구독자 인증을 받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함은 본명이 아니라도 상관없지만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문자를 드리고 어떻게 고가 돌파 구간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연락처를 통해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연락처 기입하시고 인증번호 받고 눌러주시면 여기 인증을 할 수 있고요. 대략 한 십 초면 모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다가 매수매도 문자로 신호받기 클릭하시고요. 이 밑에 무료 신청하기 누르시면 제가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 종목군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